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연애 박사 투스타입니다. 네, 어떻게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찍고 나서 고향에 있는 집에 가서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날 텐데요. 제가 오늘 만들어 볼 미니카입니다. 바로 빠밤, 썬더샷 핑크 스페셜이란 미니카입니다. 핑크 핑크, 상남자의 색깔이라고 핑크 핑크 그러는데 그건 솔직히 뭐 웃기려고 하는 말이고, 핑크는 우리 이제 여성분들의 색깔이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뭘 할 거냐, 제가 사실 며칠 전에 저희 누나 생일이었는데 생일 선물을 못 사줬습니다. 왜냐하면은 깜빡하고 지나가 버렸어요. 어, 아주 어, 아주 어, 귀여운 동생이죠. 아무튼 오랜만에 저도 저희 누나를 보게 되고 할 거니까 이 미니카를 만들어서 저희 누나 생일 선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누나의 생일 선물로 하게 되지만, 이제 만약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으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여자친구가 없는 분들, 마음에 드는 이성이 내 앞에 지나간다 그러면은 이걸 딱 들고 가면 돼요. 그냥 안녕 나의 꽃사슴, 바로 바로야. 그냥 꽃사슴에서 끝나. 안녕 나의, 따라해보세요. 약간 목소리 톤을 낮추고 안녕 나의 꽃사슴.
이 뭔 개소리야!
어, 일단 누나한테 선물로 줄 거기 때문에 따로 뭐 구리스칠이나 미끌미끌한 그런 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 상태 그대로 만들어서 스티커 붙일 때 조금 열심히 노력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은 썬더샷이라는 모델이고요. 핑크 스페셜 한정판으로 이번에 나온 제품입니다. 네, 한정판 모델이고 딱 그냥 박스 아트만 봐도 예뻐요. 일단 벚꽃 같은 무늬도 들어가 있고, 박스 둘러보면은 샤시는 더블 모터가 들어가는 엠에스 샤시를 쓰고 있습니다. 이 샤시는 샤시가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삼 등분 되어 있는 샤시인데 한번 박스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름다워. 이거면은 여심을 공략할 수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일단 더블 샤프트 모터랑 기어가 있고요. 기어비는 사 대 일의 기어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핑크 타이어, 어, 배럴 타이어네요. 이렇게 줄이가 있는 걸 배럴 타이어라고 부르고요. 사이즈는 대경 같네요. 그리고 샤시, 엠에스 샤시, 그리고 카울. 어, 카울이 핑크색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 색깔의 핑크색 카울이 있고요. 그리고 휠은 흰색입니다. 휠은 흰색이고 사이즈는 대경이고요. 네, 그리고 앞범퍼, 뒷범퍼랑 에이파츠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스티커는 반짝반짝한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스티커도 핑크랑 화이트로 이렇게 예쁘게 나와있네요. 바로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리 고향 가야 돼가지고 빨리 만들게요.
네, 기어에 이 베어링을 안 꽂아줬는데 선물용이니까 어 그냥 하겠습니다. 다시 분리하기 귀찮으니까요. 네, 이렇게 샤시 조립 다 마쳤습니다. 빨리 스티커 작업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나의 꽃사슴. 네, 이렇게 썬더샷 엠케이투 핑크 스페셜 다 완성을 해봤는데요. 어, 스티커를 붙이고 나니까 아까 처음에 박스 열었을 때 그 핑크 카울을 볼 때 그 정도의 감동은 약간 사라졌지만 그래도 충분히 이 샤시랑 타이어 색깔 그리고 카울 색깔 그리고 이 벚꽃 무늬 같은 이런 무늬까지 여심을 녹이기에는 충분한 미니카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트랙 주행 영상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괜히 트랙 주행하다가 날라가지고 스크래치 가거나 상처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빨리 고향으로 가서 며칠 전에 생일이었던 저희 누나에게 생일 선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Without you, I remember myself, my name. Forgot about all you tried to change.
누나의 생일이었잖아.
어.
안녕 나의 꽃사슴. 내 생일 선물 안 사줘서 좀 안 섭섭했나?
아, 니한테 내가 뭘 말하노?
그래도 생일 선물 사왔는데.
안녕 나의 꽃사슴.
응?
내 생일 선물 사왔는데.
안녕 나의 꽃사슴.
어딘데?
아니, 필요한 거 있냐고.
가방.
가방.
가방 사왔나?
<laughs> 어?
뭔데? 서프라이즈가.
안녕 나의 꽃사슴.
뒤에 봐봐라.
뭔데 이거? 돌았나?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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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안녕 나의 꽃사슴.